지난달엔 중국의 생성형 인공지능 딥시크가 개인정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중국 항저우의 새싹기업 딥시크사가 올해 1월 출시한 생성형 인공지능 R1은 추론형 인공지능 모델입니다.
R1의 이 추론이라는 거는, 추론은 인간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역적으로, 귀납적으로 생각을 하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귀납적으로 또는 연역적으로 너가 낸 문제를 이렇게 논리적으로 내가 풀고 있어요 라는 그 과정을 얘가 생각을 해내면서, 그러다가 중간에 아차, 틀렸네요. 내 추론이 틀렸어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던 R1은 공개 직후 개인정보를 과도하게 취득한다는 우려에 직면합니다.
위키 17
다수의 인공지능 기업에선 서비스 개선이나 고도화 등을 위해서 광범위한 정보를 수집하는데요.
알려줘. 편집 과정에서
그런데 딥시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키보드 입력 습관까지 수집한 걸로 확인됩니다.
내가 궁금한 건
은행 계좌번호 입력을 했을 경우에 어떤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라든지 또는 개인 뭐 구글 이메일이라든지 어떤 자기 특정 계좌가 있을 때 비밀번호 입력을 하게끔 될 텐데 그 입력 패턴 같은 거를 갖고 그 비밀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용자 입장에선 꺼림칙하지만 그렇다고 정보 제공을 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챗GPT는 여기 설정 창에 들어가면은 여기 데이터 제어에 모두를 위한 모델 개선이라는 게 끄고 키고 할 수 있거든요. 이게 그냥 짧게 말하면 opt-out이라는 건데,
Opt-out은 이용자가 입력한 정보를 생성형 인공지능의 학습에 활용하지 않도록 정보 수집을 거부하는 기능인데요.
그럼 개인정보 수집을 허용할지 말지 선택권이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에게 선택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딥시크에는 이런 옵션이 없나요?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없습니다. <laughs> 예.
딥시크는 이렇게 수집한 정보를 중국 내 서버에 저장하는 동시에 제3자에게도 전송합니다. 이 경우 국내법에 따라서 이용자에게 별도의 동의를 받아야 하지만 그러지 않은 걸로 확인됩니다.
더욱 우려되는 건 2021년부터 시행된 중국 데이터 보안법에 따라서 중국 정부가 법적으로 이런 개인정보들을 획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하죠. 하지만은 이제 그거는 이제 꼭 딥시크뿐만이 아니라 챗GPT도 그렇고 제미나이도 그렇고 모든 생성형 AI라는 그런 위험성을 항상 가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러면 저희가 그런 위험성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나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또 우리 기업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이런 도구를 사용하지 않을 거냐에 대한 질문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 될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저 같으면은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는 이걸 사용할 것 같긴 하고, 하지만 조심을 할 것 같아요.
현재 개인정보위원회가 딥시크의 개인정보 처리 실태를 면밀하게 점검 중입니다.
지난해 오픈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AI 서비스에 대한 사전 실태 점검이 약 5개월이 걸렸으며 이번 점검은 한 개 사업자로 한정되어 있어서 그 동안의 경험 노하우 축적으로 보다 신속하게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 발표 때 해외 인공지능 개발사가 국내 서비스 출시 전에 점검해야 할 사항들을 지침의 형태로 제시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지금은 인공지능 산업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주요 국가들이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개인정보는 보호하되 지나치게 촘촘하고 경직된 규제가 기업의 발목을 잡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전 세계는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와 기술 혁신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도 개인정보 유출은 막으면서 공익적 목적의 인공지능 개발을 적극 지원하는 정책들을 도입 중입니다.
같이 고민하고 같은 이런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라고
글로벌 인공지능 환경이 급변하는 상황, 우리나라의 역량을 빠르게 강화해야 할 중대한 시점입니다.
구심점이 되어주시기를 지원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세계 수준의 인공지능 모델 개발과 인재 양성, 여기에 개인정보 규범 체계를 마련하는 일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의 활용을 통한 AI의 발전이 결국 한 상쇄 어떤 trade-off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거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이거를 뭐 마냥 개인정보 때문에 데이터를 보호할 수 없고, 그렇다 이걸 또 마냥 풀어줄 수는 없잖아요. 보호가 필요한 데이터, 그렇지 않은 데이터도 분명히 존재할 거고, 보호가 필요한 경우는 비식별화를 통하거나 마스킹을 통해서 데이터의 활용도를 계속 높여주게 된다면은, 물론 여전히 위험성은 있을 수밖에 없긴 하지만 그런 거를 최대한 이제 활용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